안녕하세요. 존비즈 글로벌의 존입니다. 오늘 비즈니스 분야의 첫 영상을 찍습니다. 저는 영국에서 비즈니스 컨설팅을 20여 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비즈니스를 안내하고 그 비즈니스의 방향을 제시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험을 여러분들하고 이제 다 나눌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비즈니스 어떤 것을 할까라는 제목으로 잡아봤습니다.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앞으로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미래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좀 점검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한국에 있는 JTBC 뉴스를 듣고 굉장히 쇼크를 받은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10월 초순일 거예요. 그래서 지난 9개월 동안 대한민국에서 100만 개의 회사가 문을 닫았답니다. 저는 처음 듣고 귀를 의심했어요. 어떻게 100만 개의 회사가 불과 9개월 만에 클로징을 했냐 이 말이죠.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데요. 그것을 내용을 들어보면, 뜯어보면 이해가 가요. 또 앞으로 미래에 어떤 방향으로든지 정리가 돼야 될 그런 기업들이 많을 겁니다. 대부분은 자영업자들이에요. 거기에서 80%가 100만 개 중에 80만 개 회사가 5년 이내에, 회사를 설립하고 5년 이내에 폐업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 인터넷이 빨리 발전한 데는 그 현상이 좀 빨리 나타나고 인터넷이 좀 느린 데는 오프라인이 좀 더 존속하기 때문에 좀 늦게 나타날 뿐이에요. 그러니까 올 것이 오는 거죠. 그것을 분석해 보면 대부분 이 오프라인 업체예요. 문을 닫은 게. 그래서 식당이라든가 닭집이라든가 빵집이라든가 뭐 편의점이라든가 이러한 오프라인으로 노동력을 팔아서 소득을 올리고 있는 그런 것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베이비 부머들이 많이 은퇴를 하면서 많이 창업을 했던 거죠. 지난 5년 동안에. 빵집 옆에 another 빵집 하나가 더 생기고, 통닭집 하나를 열었는데 몇 년 지나니까 주변에 통닭집이 몇 개 생기고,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거죠. 참고로 한국의 통닭집은 전 세계의 맥도날드 숫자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참 아이러니컬한 일이지만, 그러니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프라인으로는 장사가 안 돼요. 온라인으로 가서 물건을 다 사고, 특히 젊은 사람들이 온라인 쪽으로 거의 활동 범위가 넘어가면서 오프라인은 희망이 없어요. 앞으로도 정말 심각하지만 올 게 온 거죠. 사실은 버텨내기가 힘들어요. 온라인 시대에서 오프라인으로 비즈니스를 한다는 것이. 그런데 그 온라인 사회가 점점 급속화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을 짓던 것을 다 중단했어요. 왜? 오프라인으로 쇼핑몰을 분양받아가지고 그것을 다 세를 놓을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한국에서도 또 다른 전 세계적으로 오프라인의 가게를 매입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앞으로 미래에 실제적으로 오프라인은 가게가 텅텅 빌 겁니다. 지금도 계속 비어가고 있어요. 그 빈 숫자가 점점 늘어나요. 영국에도 굉장히 가게 빈자리들이 많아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한국에도 상당히 가게 빈자리가 많아졌다고 자꾸 뉴스에 나와요. 그 얘기는 그 사람들이 오프라인으로 장사하던 것이 이제 더 이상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거죠. 앞으로 미래에 흘러갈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미래에는 두 가지 축으로 사회가 굴러간다라고 보면 돼요. 하나는 온라인 플랫폼이에요. 온라인 플랫폼. 다른 하나는 사무자동화. 그러니까 물건은 사무자동화를 통해서 만들어내고 물건을 판매하는 것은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한다, 그런 말입니다. 물론 그것이 생산과 이런 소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서비스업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는 서비스업이 손으로 많이 작업을 해서 하는 것이지만 미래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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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해야 되고, 그 서비스 비용이 예를 들어서 지금 100만 원이라면 미래에는 사무자동화를 통해서 뭐 10만 원이나 20만 원 이렇게 저렴하게 그 비용이 내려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많은 양의 업무를 시스템을 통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오프라인으로 뭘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온라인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온라인을 그러면 어떻게 해서 들어갈 수 있겠느냐? 나이 많은 사람들과 나이 적은 사람들의 온라인에 대한 개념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원튼 원하지 않든 미래는 온라인 사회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서 온라인을 우리는 못 배웠다 라고 한다면 뒷방에가 있어야 될 시대가 왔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60이라도 65세 70이라도 온라인으로 어떻게 일을 할 것인가를 배워야 해요. 그래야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나이 50대 한참 온라인으로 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온라인 못 만지는 사람들은 온라인을 배우세요.
어차피 1, 2년 하다 보면 자기도 비즈니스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안 된다 생각하지 말고 온라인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제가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바로 장사를 할까? 이거 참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비즈니스가 대형화 되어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아마존이나 이베이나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알리바바 같은 그런 대형 사이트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웹사이트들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나도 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것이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안전해요. 오히려 더. 예를 들면 아마존 회사에서는 사실 물건을 안 팔아요. 그러면 아마존에서 있는 물건들 누가 파느냐? 아마존에는 다 셀러가 있어요. 여러분도 셀러가 될 수 있고 저도 셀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갖추어진 대형 플랫폼에 올라가는 거죠. 하나를 입점하는 거예요. 입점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고, 또 유튜브를 하는 사람도 유튜브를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버가 지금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한국에서 본다면 유튜버 100만 명 안 될 거예요. 제가 봐도. 그러나 유튜버만 2천만 명, 3천만 명 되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 늦지 않았어요. 그런데 유튜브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제가 다음 단계에 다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